아이고 히어뜨컨과 태맹생이 팽 돌아붙여 휘컨이 돌아보는 디무다기.
어, 딸내미? 아이고, 비 많이 오지? 공부하기 힘들지? 그래, 한번 해봐. 이제 마지막에. 저, 혜림이가 유학 가는 것도 아빠, 오케이. 아빠가 무조건 밀어줄게. 알았어? 한번 해봐. 너가 합격해야 돼. <laughs> 너가, 그지? 너가 노력해야 하는 거야. 그지? 다 딸내미, 어? 손에 달려 있는 거야. 아빠는 빵빵하게 밀어볼게, 한번. 알았어? 야, 대학 생활이, 예, 재미있을 것 같아도, 그지? 굉장히, 예, 굉장히 경쟁도 좀 심하잖아, 그지? 왜냐면, 이해가지? 음, 기회는 딱 한 번이야. 지금. 오늘이야, 오늘. 그지? 내일 되면 또 내일이 기회고, 그지? 너가 사회 나와서 또 뭔가를 하고 싶어도 못해. 아빠 그랬잖아. 너 알바 하지 말고. 그렇지? 얘기했잖아. 네 시간 온전하게 대학에 하라고. 어? 아니야? 어, 뭐, 고마워.